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의 소리 조진혜입니다. 저는 이제 미국에서 살면서 탈북자로서 겪는 이모저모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알리고 있는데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탈북자들이 자유스러운 삶을 보면서 또 저희를 도와주시고 후원해 주셨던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면서 또 아직까지 고생하고 있는 탈북자들을 기억해 주시고 구해 주시고 또 살려달라는 부탁을 드리기 위해서 항상 유튜브를 통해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이제 첫 미국에 정착했을 때보다도 북한에서 겪었던 전염병, 또 미국에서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19 이거에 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제 영어로 항상 이제 뉴스를 듣다 보니까 입에 익어서 코로나 바이러스라고는 하는데요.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국 코로나라고 이제 중국 전염병이라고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국에서부터 시작했으니까요. 아무튼 이 코로나를 대하면서 탈북자로서 처음으로 자유의 나라에서 겪는 전염병이다 보니까 충격도 컸고 또 이제 너무 놀랍기도 하고 또 이렇게까지 위험하고 이렇게까지 퍼지고 커질 줄은 몰랐는데 요즘에 들어서 너무 심각합니다. 피부로 느끼고 있는 게요. 저도 지금 2주째 집에서 방콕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병이 너무 많이 확산이 되다 보니까 이제 저도 그냥 독감에 걸렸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제가 걸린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 금방 오신 분 한 두세 분을 만나고 얘기를 하다가 집에 와서부터 열이 나기 시작했고 기침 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근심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집에서 막 이렇게 나다니면은 안 되잖아요. 제 자신이 걸린 거는 어떻게 할 수 있겠지만 외부에 옮길까봐 어디를 못 나가고 이제 집에서 한 주 이제 있었었죠. 그러다가 코로나 바이러스는 아니겠다 싶어서 다시 출근을 하고 나가려고 이제 할 때쯤 이제 너무 많이 확산이 된 거예요. 이제 사회적으로. 그래서 이제 미국 대통령이 이제 제 대통령이죠. 저는 제가 미국 시민권이니까요. 예, 그래서 저희 대통령이 이제 뉴스를 통해서 위험성을 알리면서 이제 사회적인 격리, 거리두기, 예, 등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밖에 나가는 거를 주의하고 이제 어디를 가지 않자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요. 제일 처음으로 이제 충격을 받았던 게요. 제가 아시안이라는 거를 처음으로 이제 황당하게 이제 생각하게 됐던 계기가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 중국 자스민 쌀을 저는 잘 먹어요. 한국 쌀은 이제 현미랑 이런 거 섞은 밥을 해 먹고, 자스민 쌀은 그냥 이렇게 밥을 해 먹으면 이렇게 향도 좋고 이제 목이 넘어갈 때, 목 아플 때, 감기 왔을 때 이럴 때 먹으면 잘 넘어가서 그 쌀을 이제 제가 즐겨 먹는데, 그 쌀은 이제 중국 마트에서 사면은 싸요. 한국 마트에서보다 한 3불 정도가 싸거든요. 그래서 중국 마트에 이제 가서 쌀을 사려고 이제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전화 통화를 하다가 이제 차에서 내렸습니다. 제가 차에서 내리는가 동시에 제 옆에서 다른 차도 이제 세우면서 내렸어요. 근데 미국 백인 아저씨인데 한 40, 50대 됐던 분 같은데 키도 1m 90은 되는 것 같아요. 진짜 크고 잘생기신 분인데 저를 향해서 오면서 "You have to put mask on" 딱 그러는 거예요. 순간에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쳐다봤어요. 무슨 얘기지? 근데 또 그러는 거예요. 이게 한국말로 무슨 뜻이냐면 너 마스크 껴야 돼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본인도 마스크를 끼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아, 내가 마스크 안 꼈네, 미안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사람도 마스크를 안 꼈고 제 주위에 이렇게 봐도 누구도 마스크 낀 사람이 없었어요, 그때. 그리고 저는 미국에서 11년을 살았고 중국을 갔다 온 것도 아니고 한국을 갔다 온 것도 아니고 어디를 많이 다닌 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제가 마스크를 껴야 될 필요성을 못 느꼈고 또 첫 시기이기 때문에 마스크에 대한 중요성이 그때는 많이 퍼지지도 않았어요. 한국에서 이제 점차 마스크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고 있을 그 정도인데 그 말을 들으니까 순간에 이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어로 쏘아보면서 그랬어요. Why you didn't put the mask on? 그랬어요. 왜 당신은 마스크를 안 꼈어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눈이 커다래지면서 쳐다보면서 You have to go back to your country? 그러는 거예요. 순간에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야, 너는 네 나라로 돌아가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Why you have to go back to your country? 제가 딱 그랬어요. 너는 네가 네 나라로 돌아가야 돼 그랬어요. 그랬더니 This is America. This is my country. 딱 그러는 거예요. 이게 미국이고 이게 내 나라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순간 그랬어요. Hey, you have to watch your mouth and you have to apologize to me. 당신은 당신 입을 주의해야 되고 저한테 사과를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서 제가 화를 내면서 그랬죠. 당신 나라는 영국일지 모르니까 너네 할아버지한테 가서 한번 물어봐. 어디서 왔는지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러고 이 나라는 당신 나라도 아니고 내 나라도 아니고 원주민 사람들의 나라이기 때문에 당신 그렇게 말할 자격이 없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는 여기서 11년을 살았고 나도 미국 사람이야. 얼굴은 이래도 이러면서 제가 패스포트를 꺼내서 보여줬어요. 여권이죠. 저는 이제 시민권자다 보니까 여권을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여권을 꺼내서 이렇게 딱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아무 얘기도 안 하는데 순간에 사람이 너무 화가 나니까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에서는 인종차별, 민족차별 많이 당했죠. 북한에서 왔다고 탈북자라고 억울하게 이제 욕도 먹고 뭔가 하고 싶지 않은 일도 잘 보이려고 했어야 됐고 뭔가 문제가 생겨 싸움이 나도 그냥 무조건 참아야 되죠. 왜냐하면 신고를 하면 북한에 잡혀갈 수 있으니까.
그치만 미국은 난민으로 제가 왔고 그런 근심을 더 이상 하지 않고 살아왔고 10년 동안 언론의 자유여서 정말 별난 말을 다 하고 미국 대통령에 대해서도 감히 옳거니 그러니 난 이제 토론을 할 수가 있고 김정일이 김일성에 대해서 개쌍욕을 해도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고 잡아가는 사람이 없고 그렇게 이제 자유스럽게 내 나라라고 살았던 제가 순간 길에서 네 나라로 돌아가라는 얘기가 그게 그렇게 거슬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사람도 억울하겠죠. 중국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걸려서 사람들이 죽어간다니까 화가 나겠지만 그래도 좀 더 성숙된 사람이라면 그런 행동을 공공장소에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제가 화가 나서 막 얘기를 하고 싸우고 있을 때 어떤 중국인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중국인 2세 같은데 이분이 이제 오면서 그 사람한테 막 따지는 거예요. 너 지금 저 여자가 아시안 얼굴이니까 중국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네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아니 자기는 그 뜻이 아니고 뭐 인종차별이 아니고 어찌 그렇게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사람 화를 내면서 내가 네가 처음부터 하는 얘기를 다 듣고 있었고 저 여성의 말도 내가 다 듣고 있었어. 너 빨리 사과해. 사과하지 않으면 나 가만 안 있을 거야. 이러면서 막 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이제 화가 나니까 야, 사람이 세상에 병이 걸리고 싶어 하는 사람이 어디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고 싶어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서로 주의해야 되는 거는 맞아. 나도 마스크를 끼고 좀 더 주의해야 되는 것도 맞아. 하지만 얼굴이 그렇게 생겼다는 거로 인해서 미국에서 이렇게 함부로 여성한테 얘기를 하는 건 참 잘못된 부분이다. 사과를 빨리 해라. 하지 않으면 나 가만 안 있을 거야. 저도 막 소리를 질렀거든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 하니까 자기도 이제 잘못한 게 이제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제가 영어를 못하는 사람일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영어로 막 그렇게 얘기를 하지, 시민권이라고 하지, 옆에 사람도 중국인이지만 2세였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왜냐면 영어를 너무나 퍼펙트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도 이제 당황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한 스텝 물러서면서 I'm sorry, I apologize for this, I'm really sorry 이러면서 이제 물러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물러서가지고 마트를 이제 가려고 이제 기분 나쁜데 어쨌든 사과했으니까 됐지 하고 마트를 들어가려고 이제 가고 있는데요. 딱 돌아서니까 이 사람도 마트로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순간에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딱 돌아서서 그랬어요. 너 마트 들어오지 마 <laughs> 그랬어요. 너 마스크도 안 하고 왜 마트로 들어와? 너 만약 이 마트 들어오면 나 신고해버릴 거야, 경찰한테. 너 Chinese라고 우리나라로 돌아가라고 하면서 왜 중국 사람 마트에 들어와? 너 전염병 옮길 수도 있어. 나 너 이게 들어오는 게 싫어. 경찰에 신고할 거야. 그 소리를 질렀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m sorry, I'm sorry, I'm leave, I'm leave. 그러더니 빽 돌아서 간다고. 미안하다고. 나 갈게, 갈게 이러더니 뒤로 물러서 가지고 차를 타고 달아났어요. 그리고 마트에 들어와서 돌아다니다가 딱 쌀만 딱 쥐고 와가지고 계산대 이렇게 올려놓고 계산을 했어요. 계산을 하다가 이렇게 딱 앞을 보니까 저쪽에 중국 사람인데 아마 직원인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저한테 엄지손가락 이렇게 내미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소리 질렀죠. 아니 아저씨, 엄지손가락만 보여주면 뭐 하냐고. 쌀값을 싸게 해주고 디스카운트 해줘야지. 그랬더니 막 웃더라고요. 그래서 웃으면서 해프닝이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집에 와서 하루 있다가 다음 날인가 있다가 마트를 갔어요. 갔는데 페이퍼 타월, 그러니까 화장지를 이제 사러 갔어요. 화장지를 사러 갔는데 화장지가 없는 거예요. 다 동이 났대요. 그리고 신기하다 이렇게 하고 월마트를 갔어요. 월마트가 미국에 보면 어떻게 보면 서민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마트인 것 같은데 마트 들어가 서는 순간 너무 놀랐어요. 고기 empty, zero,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뭐 군것질 하는 그것도 다 없었고요. 화장지, 뭐 가루비누, 뭐 하여튼간 전체 모든 게 다 없었어요. 커피도 없었고요, 심지어. 그리고 이제 남았던 게 한 5가지 아이템이 남아있었던 게 햄이죠. 이렇게 큰 이런 햄이 있었는데 그 햄만 한 세네 개가 남고요. 진짜 마트가 다 텅텅 비은 거예요. 그리고 옷이나 이런 데는 다 뭐가 물건이 있었는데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지나가다 이렇게 봤을 때 총을 파는 거기에 총도 한 개도 파는 게 없어요. 월마트 안에 한 200불, 300불, 400불 하는 권총들, 장총 뭐 다 있거든요. 탄알이랑. 근데 탄알도 총도 다 비어 있는 거예요. 진짜 너무 충격이었어요. 전염병이 이렇게까지 사람들한테 무서운 건가? 전쟁이 나는 것도 아닌데 왜 총을 가져가지? 생각을 해도 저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됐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염병이라는 게 도졌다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두려워하면서 그 대처하는 그게 참 저는 신기했어요. 그리고 또 한쪽으로는 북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전염병 대하는 이런 자세를 보면 생각을 한 게, 참 북한은 돈도 일단 없어서 사재기라는 걸 첫째 할 수도 없었고요. 북한에 있을 때는. 둘째로 냉장고가 없었기 때문에 저희는 고기나 쌀을 많이 이렇게 고기나 이런 야채 같은 거를 사재기를 해서 집에다 남겨둘 수 있는 그런 것도 없었고요. 또 북한에서는 화장실 갈 때 우리가 휴지를 쓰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처럼 그 좋고 보들보들한 그런 휴지를 쓰는 게 아니었고 냅킨으로 뭐 밥 먹고 이렇게 우아하게 닦는 이런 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사재기 하는 그런 현상을 북한에서 들어도 보지도 못했고 생각도 못했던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황당했었고요. 또 전염병이 왔다고 해서 이제 대통령이 나서서 전염병 예방을 위해서 이제 사람들을 근심을 하면서 이렇게 집에서 자가로 쉬어라, 직장들에서는 또 2주씩 유급 휴가를 주고 집에서 일하게 하고 온라인 상으로 일하게 하고 이런 부분 자체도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저는 이제 충격이었고요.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막 힘들어는 하면서 북한 사람으로서 행복한 거죠. 아, 전염병을 맞아도 미국에서 전염병을 맞다 보니까 이런 상황을 보면서 이렇게 편하게 전염병을 대면할 수 있구나라는 부분에 저는 너무 감사했고, 또 이제 악몽처럼 이제 생각이 나는 게요. 어렸을 때인데 제가 이제 무산군에 속해 있는 무남절골이라는 시골에서 할머니 집에서 또 아버지가 한목장 그 책임자로 거기에 이사 가면서 저희는 산골에서 살았거든요. 한 몇 년을. 그래서 유치원 때쯤에 그 산골에 들어가 살면서 이제 산나물을 뜯어서 저희는 팔고, 가을에는 이제 푸콩, 그러니까 가을 되기 전 초봄 이제 지나 여름 되면 푸콩이 나오기 시작하면 푸콩을 따서 웬만큼씩 가지고 시장에 가서 팔았어요. 근데 무산장마당까지는 한 120리, 130리 되는 거리였고 연사장마당까지는 한 70리밖에 안 되는 거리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작은 물건을 팔거나 소금을 구하거나 이렇게 급할 때는 연사장마당을 많이 갔어요. 산을 한 두세 개 넘고 연수라는 곳을 지나서 이렇게 막 걸어서 이제 갔었는데, 언니랑 큰언니랑 같이 저 연사장마당에 가서 콩을 팔고 식량하고 이제 그 옥수수 가루하고 그다음에 이제 소금을 사가지고 집에 얼려다가 밤이 된 거예요. 근데 북한에서는 밤이면 이제 군대들이 길에 서서 이제 경비를 서고 사람들 통행 금지를 시키면서 사람을 잡으면 짐을 뺐거든요. 약자거나 여자거나 애들이면. 그래서 짐을 뺏고 이제 달아나거나 이런 경향이 있어서 이게 힘들게 뜯은 푸콩으로 소금 조금 바꾼 거를 이거 뺏기면 안 되니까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아는 집에 가서 자고 가자. 그래서 그러자고. 그래서 그 집에 들어가서 이제 잤어요. 근데 새벽 한 두세 시쯤인가 그때쯤인데 그 집 누나하고 그 집 남자 한 명이 같이 어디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나가네 하고 또 잤어요. 또 눈을 뜨니까 새벽 4, 5시 된 것 같은데 풋 옥수수를 막 배낭에 진짜 무겁게 이러고 지고 들어와서 붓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느 아침에는 옥수수 쪄 먹어야 되겠다, 맛있겠다 이러면서 옥수수를 부어놨는데, 그게 시내인데 도시인데 어디서 그렇게 많은 옥수수를 가져왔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이제 유심히 이제 일어나서 봤죠. 그랬더니 어디서 가져왔냐니까 훔쳐왔다는 거예요. 도적질해 온 거죠. 그러니까 농장밭에 옥수수를 훔쳐온 거예요. 그러고선 웃방에 이렇게 미닫이가 있었어요. 근데 미닫이를 이제 봉인을 해놓고 위에 방을 우리를 말하면 렌트를 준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예, 미국식으로 얘기하면 렌트죠. 그래서 이제 웃방살이라고 하는데, 웃방살이 하는 사람들이 엄마하고 아들이 위에서 살고 그 아래는 형제간이 이제 살고 있었고, 저희는 그 형제간 집에 신세지로 들어갔고, 그 집은 저희 어머니랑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집에서 이제 자고 일어났는데 위에 집에서 막 우는 거예요. 깨나라고 막 소리 지르고 우니까 그 집 어머니가 야야 윗방에 뭔 일이 났나 보다. 가보자 가보자 해서 이분이 막 뛰어가니까 저도 따라갔어요.
따라서 그 집 앞에 이렇게 갔는데 사람들이 아, 접근하지 말라고, 인민반장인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접근하지 말라고, 야, 가지마 가지마. 그래서 안 가고 이제 담장 밖에서 이렇게 먼 데서 이렇게 봤어요. 봤더니 이렇게 큰 세수소래, 다야라고도 하죠. 세수소래에다가 바지랑 옷을 이제 벗어가지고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물에다 이렇게 담궈 놓은 거예요. 그랬더니 그 물 위에 이라고 하면 아실지 모르겠는데 머리에서도 나고 몸에서도 이제 많이 나서 이새끼라고 하죠. 아마 전쟁 때를 겪으신 분들은 이해하실 건데 제 나이 또래 젊은 친구들은 아마 모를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 이새끼가 시커먼 이새끼가 물 위에 다 뜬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저기 왜가 이가 저렇게 많이 나니까 열병을 만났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기억으로 그게 파라티푸스였던 것 같아요. 전염병 이름이. 파라티푸스가 걸려가지고 그 집 아들이 걸려서 맨날 며칠 동안을 고열에 이제 들끓으면서 누워 있은 거죠. 그러면서 입고 있던 옷을 이제 벗어가지고 물에다 담궈 놓으니까 썩개랑 이가 이제 생겨가지고 이가 이제 막 둥둥 물에 뛰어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집 할머니가 이 다 뜨면 물 바꿔버리고 바꿔버리고 하고 그걸 이제 씻는데, 북한은 여기 미국이나 중국처럼 뭐 세탁기도 없고 첫째, 비누도 이렇게 좋은 비누가 있는 게 아니니까요. 가난한 집들은 우리가 강냉눈깔 비누라고 해가지고 새까만 비누에 강냉이, 그러니까 옥수수 눈이 딱딱딱딱 이렇게 박혀있는 강냉이 비누를 썼거든요. 이게 거품도 잘 안 나요. 근데 때는 잘 져요. 왜냐하면 양재물을 많이 넣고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비누칠해서 빨아서 아들을 입히고 이렇게 하는데, 그날따라 빨래를 씻자고 나와서 이 할머니가 원래 빨래를 씻다가 이상해서 집에 들어가 봤는데 아들이 이제 정신을 잃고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어나서 물 먹으려고 아마 움직였던 것 같아요. 움직이다가 넘어져서 이제 일어 못 나니까 소리치고 막 울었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막 갔는데 사람들이 가서 도와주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전염병이라 가지고 옮을까 봐. 그 사람들이 어쩌지 어쩌지 막 이러는데, 에이 뭐 죽으면 죽겠지 이러면서 어떤 남자분이, 아저씨가 한 명 가가지고 그 사람 일어서키더라고요. 일어서켜서 이제 그 이부자리에다 눕혀놓고 뭐 이렇게 도와주면서, 아니 왜 응, 페니실린이나 뭐 좀 사서 마치지 그냥 이렇게 둬뒀냐고, 아니 그 비싼 거를 무슨 돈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사냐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집 방 어머니가, 저희를 이제 묵게 했던 그 어머니가 너치 좀 이따 시간 되면 우리 집 나오면 내가 좀 뭐 줄게. 너치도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치라는 얘기가 어떻게 보면 너치네, 그러니까 나이 많은 사람들, 할머니쯤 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쉽게 마을에서 사투리로 부르는 그런 이제 언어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를 가자고 해서 돌아왔어요. 한참 아유 뭐 어차피 이제 뭐 강냉이 훔쳐가지고 하면 되니까 도와줘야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옷방에서 뭘 꺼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페니실린이라고 이렇게 병에다 이렇게 넣었어요. 이게 열이 나거나 염증이 있을 때 맞는 그런 주사약이거든요. 그거에다가 주사 바늘에 이제 그 주사물 약에 이렇게 해서 세트를 꺼내가지고 이제 북한은 벤또각이라고 해가지고 변도가 이렇게 했는데 이 변도 안에다가 주사기를 이제 넣어서 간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주사에 약솜에 이제 소독수 같은 거 이런 거 다 꺼내서 준비를 해놓더라고요. 그리고 좀 있다가 그 할머니 나올 때쯤에 이제 그걸 주는 거를 제가 보면서 저희는 언니랑 같이 떠나왔거든요. 근데 감사한 게 저희는 그때 그 전염병에 걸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집에 왔는데 걸어서 이제 집에 와서 할머니 보고 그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할머니가 야, 전염병 걸렸을지 모르니까 옷 다 벗어라. 그래서 옷을 다 벗어가지고 할머니가 물에다 넣, 가마에다가 넣고 삶았어요. 그냥 그 균을 죽인다고. 뭐 북한에서는 균 죽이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옷 다 벗어서 거기다 넣고 이제 삶고, 그 다음에 이제 목욕물이죠. 큰 이제 다이아에다가 목욕물 떠넣고 할머니가 아주 그냥 빡빡빡 비벼가면서 때 다 밀어주고 머리 다 감고 샤워 다 하고, 그리고 이제 뜨거운 물 마시라고 해서 뜨거운 물 마시고 소금물 풀어가지고 소금물 마시고 막 이렇게 하고 전염병이 이제 지나갔어요. 근데 그때 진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열병으로 죽었어요. 어린 애들도 그렇고 어르신들 특히 약자들이 많이 죽죠, 항상. 그러다가 그다음부터는 또 젊은 층이 많이 죽었어요. 왜냐하면 활력이 많고 사회적으로 나가가지고 이제 이렇게 뭐 돈 벌어와야 되고 식량 구입 다녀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전염병이 많이 걸려서 죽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전염병을 대처하는 방법이 북한에서는 전염병이 왔다고 해서 장마당을 안 가고 시장을 안 가고 어디를 안 나가면 가족이 굶어 죽는 거는 매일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전염병에 걸려서 죽더라도 사람은 시장에 나갔었고 일을 했었고 출근을 했었고 왔다 갔다 하다가 너무 열이 나서 움직일 수 없으면 그냥 집에서 쉬고, 그러다가 뭐 주사라도 있어서 맞으면 살아나는데 그것도 안 되면 시름시름 앓다가 죽는 사람들이 대다수였고, 그리고 그 당시 사람 막 불태 죽이고 이제 그 화장이죠. 화장하는 그런 사례도 있었고, 또 제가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 들었을 때 이제 땅에다 파묻었는데 그게 전염병이 거기서 그냥 나온다고 해서 이제 세멘트 같은 걸로 이제 이렇게 한 데다가 사람을 묻고 세멘트로 이제 위를 이제 뭐 막아놓고 흙을 해서 묘를 했다, 뭐 이런 소문도 났었고요. 또 할머니가 자기 손자가 열나서 굶어 죽었는데 그걸 모르고 이제 너무 배고프고 열이 나다 보니까 환상을 봐가지고 강아지가 죽은 줄 알고 잡아먹어서 뭐 어떻게 됐다, 뭐 이런 루머부터 시작해서 진짜 무서운 얘기들이 많이 돌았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런 전염병들이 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족이 전염병을 안 온 이유는 뭘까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요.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저를 미국까지 데려오시려고 이제 보호하셔서 살려주셨는지, 아니면 저희가 심심산골에서 진짜 인적이 없는 그런 산골에서 나는 산나물들, 풀들, 고비, 고사리, 버섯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1년에 먹는 식량은 예를 들어서 100kg라고 하면 풀은 아마 한 3, 4톤은 먹었을 거예요. 그렇게 산에서 나는 풀을 먹고 산에서 나는 샘물을 떠먹고 하다 보니까 전염병이 안 오고 이제 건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연의 섭리를 지켜가고 그 처음에 생긴 그대로에서 사람들이 살면 전염병도 이겨낼 수 있는 이런 강함도 있을 텐데 그게 이제 안 되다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을 많이 이제 전염병에 걸리고 이제 방치가 되는 것 같은데요. 또 어떤 사람은 지금은 몸들이 많이 이제 안 좋기 때문에 영양제를 많이 먹고 건강해야 바이러스하고 싸워 이길 수 있다고 해서 요즘 또 이제 건강 음식들이 동이 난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북한 사람이 바라본 전염병 상황, 북한에서 전염병 대처하는 방법, 미국에서 대처하는 방법이 참 신기하고 다른 이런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하고 나누기 위해서 이제 오늘 방송을 시작을 했고요. 또 이제 탈북자들은 이제 화장지에 대해서 대하는 이제 그 자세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제가 이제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야, 화장실 이제 가야 되는데 화장지가 동이 났고 만약에 다 썼고 더 이상 살 수 없으면 어떻게 할래? 그랬더니 뭐 나무에서 나는 나무 ip사귀 뭐 저 보들보들한 거 뜯어다 써도 되고 뭐 물로 써도 되고 뭐 옥수수 송치, 우리는 북한에 있을 때는 옥수수 송치 가지고도 많이 썼거든요. 화장실을 사용으로. 그래서 뭐 그런 거 사용해도 되고 뭐 그렇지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웃었어요. 북한에 있던 일이 생각나서. 그래서 또 저희는 이제 교과서나 이제 그 연필로 공부하고 나머지 된 그 책 같은 거를 북한에서는 덧었다가 찢어서 막 이렇게 구겨가지고요. 이제 종이를 그대로 이렇게 하면 되게 이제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보드랍게 되는 이거를 이제 저희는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북한의 화장실 문화도 다르고 전염병을 대하는 것도 다른데 북한에도 지금 많이 전염병이 돌았다고 해요. 그래서 아직 제가 전화 통화하던 분하고 전화 통화가 안 돼서 아직 확실한 상황은 모르겠지만 이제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이제 노력을 하시면서 잘 이겨내시면서 북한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만약 주변에 탈북자들이 있다고 하면 관심을 좀 더 가지고 좀 더 도와주셨으면 좋겠는 게요. 탈북자들은 가족이 없잖아요, 여기에. 그러다 보니까 또 어떻게 보면 그시그시 벌어서 먹고 사는 탈북자들도 많거든요. 첫 이민을 와서. 그러면 일을 계속 해야 먹고 살 수 있는데 일을 못 하다 보니까 집세 내는 것부터 시작해서 전화비 내는 거, 또 뭐 물건을 사서 먹는 거, 이런 거 자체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경제적으로. 그래서 그들이 만약 코로나 때문에 일을 못 한다고 하면 경제적으로 먹을 거를 사서 먹을 수 있는 상황인지, 또 아픈데 누가 하나 들여다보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집에서 있으면서 병에 걸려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요. 전화도 한 번씩 해봐 주시고 또 만약 된장 고추장이라도 사서 문 앞에 놓고 간다든지 이런 마음으로 예, 탈북자들에서 관심을 좀 가지고 이제 서로 보살펴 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진혜였습니다.